아, 코야. 아유, 안녕하세요. 아, 할 것 좀 하고 뭐 하느라 좀 늦었습니다. 아유, 안녕하세요. Hi hi. 안녕하세요. 야, 레벨 이백오십구 했다. <laughs> 맵, 맵 이백오십구 했습니다. 이제 저 글 내려도 되겠다. 맵 이백오십구 했습니다, 드디어. 야, 저 과연 난이도가 어떤지 얘기를 다 들어볼 거라서 그 맵 한번 이제 착샷도 한번 볼 거고, 음, 한번 볼 거라서. 오, 좋습니다. 이 점 사팔 하루 만에 올릴 수 있냐고? 우리에겐 그게 있잖아. High Mountain. <laughs> High Mountain이 있기 때문에. 아, 그래요? 그래서 이번 맵 언제 할지 좀 약간 각 좀 잡을 듯? 일단 나, 웬만하면 낮 시간 해야 돼. 이제 저녁 시간에는 림보 try를 해야 되기 때문에. 네, 오늘 근데 어, 무조건 할걸? 어, 어, 못하면 말이 안 되죠? 어쨌든 여러분들 안녕하신가요? 오디움 일 쾌 중 일 쾌 아직 안 했어. 오늘 사냥 오늘 할 거 좀 하느라 좀 못하긴 했어요. 야, 또 이제 지옥의 림보 try가 시작이 되는구만. 이번 주 영도가 되려면은 목요일날 오픈 런이 돼야 돼요. 음, 오픈 런 컷 되면은 그때 영도 하겠죠? 음, 오픈 런 컷이 돼야겠지? 근데 느낌이 오픈 런 컷은 안 되지 않을까? 될라나 모르겠다. 내일 한번 봐야, 보긴 봐야 될 듯? 네, 특징 패턴 다 있겠죠. 테스트에서 다 근데 이미 파괴돼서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해. <laughs> 아, 야근이요? 아유, 고생 많으십니다. 내일 무조건 라이브 무조건 있습니다. 안녕산 하이마운틴 말하는 거. 음. 내일 무조건 라방 있어요. 라방 없을 수가 없어요. 야, 근데 누가, 누가 커뮤니티에 장난으로 낚시글 썼겠지? 어, 삼 인이라는 이상한 썰이 돌던데?
진캐님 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해도 되나요?
아, 네, 말씀하세요. 맴은 이제 그거 일정 잡아야 돼. 일단 맴 같은 경우는 잠만고님하고 할 것 같아요.
전에는 또 하면 밴이라고 했는데 진짜 해도 되나요?
뭔데? 그럼 하지마. 응, 하지마. 어, 하지마. <laughs> 바로 입막음해. 오케이.
저 또? 아, 아닙니다. 안 마려워요.
오케이. 잘 참았습니다. 아, 그거 비숍분이 이번에 참여를 못하게 돼서 바뀌었습니다. 음. 아니, 그냥 안 들을래. 어. 오케이. 오케이. 내일 일정도 다 봐야 되니까. 테스 업트라이어, 테스 업트라이어 일단 다 방송 키고 할 것 같은데? 일단 저도 방송 일단 킬 것 같습니다.
밴하지 마세요. 살려주세요. 저 참았잖아요.
<laughs> 예상 이백구십일 시간 몇, 몇 시간이냐고? 한 이제 열두 시 되지 않을까?
아씨, 나 밴하는 줄 알고 개쫄았네 아씨.
음. 벨페를 육차한다는 거 정정 안, 안 할 것 같아. 이게 테서 벨페가 있으려면은 뭐가 돼 있어야 되냐? 내일 즉시 벨페가 들어올 가능성이 제로예요. 원래 이 주 전에 들어오거든, 벨페는. 근데 이번 주에, 이번에 들어온다? 그러면 끝이지 뭐, 사실. 말이 안 되는 거죠. 음. 이게 저번 주에 들어왔어야 됐어, 벨페가 있으려면은. 앞으로? 글쎄다. 그런 멘트는 없을 것 같긴 한데, 내가 봤을 때는. 이백구십이랑 이백구십일 그거 림보에선 크겠죠? 림보에선 아마 클 겁니다. 음. 그런가?
벨페 없는 거?
벨페가 갑자기 들어온다. 무조건 오류 수정을 가장한 너프밖에 없다.
음. 근데 그 김창섭 디렉터 마인드가 애초에 그거잖아. 애초에 자기가 한 말에서 이제 일단은 먹어봐라 딱 이런 느낌의 그거여서 아마 안 되지 않을까 싶긴 해. 메이플 클래식 나온다는 썰이 있다고? 그 맵이 나, 매, 그거 매월드가 있는데 굳이? 나올까? 안 나올 것 같긴 한데? 굳이 나올까 싶긴 해. 아, 그거 밈화돼서 그래 그거는. 육 차로 벨페가 되긴 되는데 그게 벨페는 맞는데 그건 그냥 운영자의 스탠스가 바뀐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은 운영자들이 딜을 모르는 게 아니야. 걔네 견해에 따라서 아 이제 얘네들 딜을 여기 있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해서 거기 딜로 두는 건데 이제 그 직업에 대한 견해가 자체가 바뀌어야지 딜이 확 바뀌는 거예요. 어. 애초에 애초에 걔네들이 딜을 아예 모르고 있을 수가 없어요.
벨페? 해줄 거였으면 진작 입수스호 때 개판난 거 보고 탈등만한 조정이라도 해줬다.
음. 그러니까 애초에 얘네들이 이미 딜을 어느 정도 여, 이 직업은 어느 위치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이미 정해놨어. 얘네들 이미 정해놨어요. 그런데 이제 그 직업이 아 이제 이게 여 직업이 있어야 될 위치가 아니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 딜을 확 바꾸는 그런 경향이 있어. 원래 비슷한 데서 조금 올리는 게 아니고 아예 그냥 직업에 대한 그 위치를 바꿔버리니까. 음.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제논 같은 경우도 아 제 그거 제로 같은 경우도 이제 그거였잖아. 제로. 원래는 이제 시너지 직업군이라고 생각해서 바닥으로 깔았다 이제 딜러 포지션을 아예 어 그 블제카 라인업으로 바꿨잖아. 그러니까 직업 견해가 아예 바뀐 거예요. 그 제논 같은 경우도 얘네들이 이제 지금은 이렇게 됐지만은 에디션을 언급할 때 분명히 제논을 언급했어 그때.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사실상 이제 이미 위로 올라간 거는 이제 알고 있었는데 그 이상으로 이제 안 건드린 거 보면 좀 약간 답이 다르긴 하지. 음. 그래서 아마 이제 쉽지 않을 것 같긴 해. 음. 그러니까 직업이 만약에 나, 내 직업이 완벽히 이제 바뀌어가지고 탈바꿈되는 그런 급을 원하려면은 애초에 그냥 직업 견해가 아예 바뀌어야 돼요. 어. 아예 직업 견해가 바뀌어야 돼. 그거 아니면 답 없어 내가 봤을 때. 음, 여기 없다. 우측 가자. 걔네가 생각하는 그 위치가 다 있어 지금 보면은.
왠지 가운데 아무도 안 잡고 있을 필인데 소환수 깔고 갔다 와볼까? 이런 건 소환수 깔고 갔다 와봐야 되는데. 역시 지금 왔구만. 음. 네. 그러니까 이미 직업을 얘네들이 지금 딜이나 이러는 거 틀을 다 짜놨어요. 그리고 의외로 그게 이제 시너지 직업군에서 딱 나타나잖아. 시, 시너지 직업군 보면은 의외로 시너지들끼리 잘 묶어놨어. 어. 네, 결국은 디피엠이 완벽하게 나오진 않았지만은 이제 진짜 지금 완전히 최종 데미지 빼면은 메카닉 말고는 그 시너지 직업군이 다 뭉쳐있거든 지금 보면은. 그래서 어느 정도 얘네가 그거를 맞춰놨어. 근데 얘네 견해가 바뀌어야 돼. 직업에 대한 견해 자체가. 근데 그와 이제 별개로 이제 의도대로 작동 안 한 게 꽤 있지. 안녕삼 매포 스킵? 안 돼. <laughs> 안 돼.